천주사적 싸움의 전모를 밝힌 곽정환 회장의 사필귀정. 팔. 속초 영계 메시지 조작 사건. 일본에서 발생한 큰 사건. 순회 준비로 정신이 없던 이천구 년 이월 초 일본에서 큰 사건이 발생하였습니다. 일본 경시청 공안부가 일본 통일교 본부교회가 속해 있는 남동경 교구의 인감회사를 압수수색하여 과거 십 년간 관리해온 천 명 이상의 고객 리스트를 압수해간 것입니다. 그동안 일본 공안은 수차례에 걸쳐 전국에 있는 교회 또는 관련 회사들을 압수수색해왔는데 교회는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이번 사건은 큰 충격이었습니다. 공안이 일본 통일교회 본부 코앞에까지 접근한 상황이었습니다. 설마 했던 본부 압수수색이 현실로 다가올 수 있다는 초조함까지 더해졌습니다. 깜짝 놀란 일본 본부는 이월 십이일 우라야스 연수원에서 전국 공직자 총회를 소집하였고 토쿠노 에이지 협회장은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통일교의 종교법인은 일체 경제활동을 하지 않으며 교회 공직자가 조직적으로 신도를 동원하여 경제활동을 하는 것을 일체 없도록 합니다. 하나님 대관식 행사가 끝난 직후 발생한 이 사건은 약 육 개월 전 발생한 헬기 추락 사건에 이어 또 한 번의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뭔가 크게 잘못되고 있다고 판단하신 아버님은 이월 십오일 귀국하시자마자 미국 하와이에서 결정한 새로운 인사조치 내용을 알리도록 했습니다. 이에 김효율 보좌관이 일본에서 온 책임자들과 교회 간부들이 모인 자리에서 발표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한국은 형진님, 미국은 현진님, 일본은 국진님이 책임을 맡는 것으로 아버님께서 결정하셨습니다. 대관식 행사를 후계자 책봉식 행사로 호도하여 선전하고 있던 어머님과 형진님 쪽에서는 이 예상 못한 조치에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은 현진님으로 상속되는 장자 승계 구도를 깨기 위해 이천오 년부터 삼자녀 역할 분담론을 들고 나왔는데 이번에 아버님께서 다시 한 번 세 아들에게 섭리 중심 삼 개국의 책임을 각각 맡긴 것입니다. 그로써 그들이 선전하고 있는 형진님 승계 구도가 시작부터 불안정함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들은 아버님의 조치 내용을 한동안 함구하고 심지어 공문으로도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현진님은 미국에서 이 소식을 듣고 미국 분봉왕이었던 주동문 씨를 통해 아버님의 뜻을 확인했습니다. 며칠 뒤 주동문 씨는 아버님으로부터 직접 확인한 내용을 정식으로 알려왔습니다. 현진님이 미국에 대한 전체 책임을 맡으며 인진님은 축사장 역할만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현진님은 교회 핵심 지도부가 왜 아버님의 결정을 쉬쉬하고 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이 짜놓은 구도에 아버님에 의한 변화가 생겼기에 이에 대한 대비책을 세우려는 속셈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현진님을 비판하는 식구 집회. 현진님은 이런 권력 다툼에 끼어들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다만 세계 순회를 통해 아버님을 도우려는 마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또한 일본으로부터 경제적 지원이 끊기더라도 미국이 자력으로 의 기반을 지킬 수 있어야 한다고 보셨습니다. 현진님은 세계 순회를 떠나기 전에 이러한 뜻을 미국 지도자들에게 전하고자 했습니다. 그리하여 출발 이틀 전인 이월 이십삼일 뉴요커 호텔에서 가정연합과 유피에프를 중심한 섭리기관 합동지도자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 미팅을 갖기 전에는 인진님을 별도로 만나 아버님의 결정을 전달하고 협조를 부탁했습니다. 인진님은 아버님을 직접 만나 확인하겠다고 하면서 그 자리를 떠났고 결국 현진님 혼자 내려와서 지도자들을 만나게 됐습니다. 김병화 대륙회장은 아버님께 올리는 보고서에서 현진님이 미국을 맡게 되어 어려운 남국을 타개하는 데 큰 해결점을 찾게 될 것이라고 모두가 환영하는 분위기였습니다. 라고 언급하였습니다. 미국 지도자 회의는 이처럼 시종 진지한 내용이었건만 그 반응은 기가 막혔습니다. 약 일 년 뒤인 이천십 년 일월 십일일 인진님의 지시를 받아 뉴욕 벨베디아 교회에서 열린 현진님을 비판하는 식구 집회에서 조슈아 카터 미국 부협회장은 작년 이월 이십삼일 회의가 최악의 집회였다고 심하게 왜곡했습니다. 그는 이날 현진님과 인진님의 대화 내용에 대해서도 현진님의 인격을 완전히 모독하는 날조된 내용을 늘어놓았습니다. 내가 소집한 집회에 함께 가지 않으면 누나를 부끄럽게 만들 거야. 라고 인진님을 협박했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조슈아 카터는 박진성 씨 측이 작성한 인진님과 현진님의 날조 대화록 내용을 그대로 인용한 것이었습니다. 인진님 측은 이월 이십삼일 현진님과 인진님의 대화 내용을 날조하여 대화록이라는 것을 만들었고 이 자료를 가지고 현진님에 대한 흑색 선전을 해왔습니다. 박진성 씨는 당시 미국 하프 회장이던 켄슈 아오키를 호출, 날조된 대화록을 보여주며 현진님에 대한 나쁜 이미지를 심으려 했습니다. 또한 현진님이냐 인진님이냐를 선택하라고 하면서 인진님 팀으로 들어오도록 종용했습니다. 켄슈 아오키는 후일 이 대화록이 현진님을 아주 잔혹하고 무자비한 사람으로 보이도록 작성되어 있었다고 진술하였습니다. 정말로 그분이 이런 말을 다 했습니까? 라고 진성씨에게 묻자 진성씨는 강하게 그래. 이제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겠어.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켄슈 아오키가 이천십 년 삼월 이십구일 공직문서로 남긴 진술 내용입니다. 나중에 이 내용을 보고 받으신 현진님은 놀라거나 화를 내지 않으셨습니다. 충분히 그런 짓을 할 만한 사람이라고 이미 파악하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이런 비윤리적 행동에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 묻자 현진님은 인진님에 대해 안타까워하시면서 그냥 두라고 했습니다. 영계 메시지 조작 사건. 이월 이십삼일 미국에서 지도자 회의가 있던 날 밤 세계선교본부 석준호 본부장이 발송한 이메일이 김병화 미국 대주회장 앞으로 도착했습니다.
공문에는 인진님의 총회장 지위에는 변함이 없다는 국진님의 지시가 적혀 있었고 형진님이 아버님의 대신자이자 현진님의 상관이라는 설명이 도표로 그려져 있었습니다. 인진님과 긴밀하게 연락을 주고받던 국진님과 형진님 측이 아버님의 결정과 지시사항을 거역하고 현진님을 견제할 목적으로 급조해서 보낸 공문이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보고를 접한 현진님은 불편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리하여 본래 이사회에 손을 댈 뜻이 없었던 현진님은 미국 이사진을 원상복구시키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결정에 대하여 교회 측은 현진님이 미국에서 쿠데타를 일으킨 것처럼 보고하였고 이미 현진님에 대해 오해하신 아버님은 네 자녀님들을 강원도 속초로 소환하셨습니다. 속초 회동을 통해 자녀들이 서로 대화를 나누며 문제를 풀어보도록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현진님이 국진님과 대화를 시도하셨으나 시작부터 언쟁으로 번졌고 소득 없이 서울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현진님은 아버님이 일월에 지시하신 대로 이월 이십칠일부터 세계 순회를 떠났습니다. 첫 번째 국가인 일본에서는 오만 명 대회가 성황리에 종료되며 성공적인 테이프를 끊었습니다. 다음 국가는 필리핀으로 오랜 기간 현진님이 공을 들여온 국가인 만큼 성대한 환영 속에 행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이천칠 년 십이월 십이일 필리핀에서는 최초의 공식적인 지피에프 행사가 개최되었고 이듬해인 이천팔 년 십이월 십삼일에는 이천팔 년 지피에프 대회의 대미를 장식하는 마지막 행사가 마닐라 퀴리노 광장에서 개최되었지요. 연이어 필리핀을 방문하는 현진님을 많은 브이아이피들이 진심으로 환영해 주었습니다. 현진님의 순회는 오월 십오일까지 각 대륙 스물여섯 개 국가를 하루도 쉴 틈 없이 방문하는 대장정이었어요. 피날레 행사는 뉴욕 유엔에서 예정되어 있었지요. 가는 곳마다 아침부터 밤늦게까지 빠듯한 스케줄이었고 매사에 전력 투구하시기에 더욱 고달픈 강행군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하반기에만 십 개국을 돌며 놀라운 반향을 불러일으켰는데 이천구 년 상반기에 이십육 개국 순회를 마치면 그 결과가 어떠할지 상상만으로도 뿌듯했습니다. 이어서를 몰아 이천십삼 년 개원절을 향해 나간다면 어쩌면 하나님은 자리에 집착하는 사람들에게는 자리를 내주고 뜻을 이루고 하는 이들에게는 자유롭게 세계로 나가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개척할 길을 열어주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현진님의 세계 순회가 계속해서 그렇게 진행됐더라면 정말로 그렇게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세 번째 순회지인 대만에서 행사를 모두 마쳤을 때 아버님께서 갑자기 현진님을 속초로 재소환하셨습니다. 남은 순회 일정을 모두 취소하라는 명령이셨습니다. 속초에서 어떤 일이 진행되고 있는지 현진님은 이미 여러 루트를 통해 감을 잡고 있었어요. 속초에 있던 어느 지도자는 다급하게 전화로 지금 이곳에서는 현진님을 역모자로 몰아 제거하려는 계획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빨리 대비하십시오.
라는 연락을 해오기도 했으니까요. 그러나 현진님은 자신에게 다가오는 운명을 피해가지 않았습니다. 삼월 팔일 강원도 속초 천정원 새벽 집회에는 참자녀님들, 저를 비롯한 교회 고위 지도자들, 그리고 일본에서 온 수련생 등 사백여 명이 참석해 있었습니다. 훈독회가 진행 중이던 여덟 시경에 현진님이 도착하자 아버님은 자훈독은 여기서 멈추고 이제 영계 메시지 읽자 하셨어요. 단상에 어머님께서 봉투를 사회자여 훈독을 하던 양창식 회장에게 건네주셨어요. 양 회장은 봉투에서 메시지를 꺼내 효진님의 영계 메시지를 낭독했습니다. 길지 않은 메시지였고 중간에 효진이가 영계에서 느끼는 것이 많을 거야라고 아버님의 간단한 언급이 계셨어요. 문제는 바로 다음에 읽었던 보고서였습니다. 아버님은 이를 훈모 메시지라고 하시며 낭독을 위해 김효남 훈모를 찾았습니다. 자, 이제는 훈모님. 훈모님 메시지야. 영계의 실상이야. 훈모. 훈모님 왔나 말이야. 물어보는 거야. 어. 어디, 훈모. 훈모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양 회장이 보고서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경애하는 만왕의 왕 참부모님께 보고드립니다. 그러자 아버님이 다시 강조했습니다. 잘 들으라고. 이거 훈모님 영계 메시지야. 아버님은 이 보고서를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이것은 아버님에게 김효남 훈모의 개인 의견을 담은 보고서가 아니라 영매자인 훈모가 영계로부터 받은 내용을 정리한 영계 보고서인 셈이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이 점을 여러 차례 강조하셨으므로 그 자리에 있던 사람들 모두 효진님의 영계 서신에 이어 이 보고서도 당연히 영계 메시지일 것이라고 인식했습니다. 그런데 양 회장이 읽어 내려가는 보고서의 내용이라는 게 참으로 이상한 것들이었습니다. 교회 내에 갈등이 일고 있는 조직, 지휘체계, 후계 구도에 대한 구체적인 제안들로 온통 가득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형진님을 상속자로 임명하고 현진님은 그 밑에, 그리고 자녀들은 반드시 어머님을 통해 아버님께 나아갈 것 등을 영계가 제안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미국에서 조직 원리대로 현진님을 모시고 일을 하는 일살로는 브릿지포트 대학교 총장, 타일러 핸드릭 통일신학대학장, 휴스펄진 이사, 곽진만 몽골 분봉왕 등을 전부 면직시키는 인사이동 내용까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숱한 영계 메시지를 접해봤고 아버님께 직접 전해드리기도 했지만 이런 종류의 보고서를 훈모가 영계로부터 받았다니 상상도 할 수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아버님의 말씀에도 어째서 훈모가 나타나지 않았는지 비로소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섭리사에 두고두고 문제가 될 참으로 암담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보고서가 다 읽혀지자 아버님은 다시 한번 영계가 이렇게 보고 있는데 라고 하시며 이를 영계의 사실로 못 박으셨습니다.
이어 소감을 말하는 자리에서 가장 먼저 어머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최종적인 거는 아버님께서 하실 일이지만 영계에서 보고 있는 것, 지금 메시지를 통해서 보게 될 때 얼마 남지 않은 이천십삼 년을 놓고 아버님 제세 시에 아버님이 질서를 잡아주시면 영계의 메시지에 대해 아버님이 어서 최종 결정을 내려주셨으면 좋겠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영계 보고서임을 어머님도 재차 부각시키신 겁니다. 어머님 다음으로 주동문도 영계를 모르고 자기 생각대로 착각을 일으켜 이런 혼란이 일어났다는 식으로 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이날 아버님께서 제 의견을 물어보시기에 이렇게 대답하였습니다. 이렇게 정한 결정이 부모님의 뜻이라면 이견이 없지만 과연 그 과정이 순수하게 전개되었느냐 하는 점에는 유감의 내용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님의 제지를 받았습니다. 아버님은 미국 이사회 변경 건에 가담했던 사람들을 책임을 물어 해임시키겠다는 말씀을 하시며 현진님의 의견을 물어보셨습니다. 줄곧 침묵하며 듣고만 계시던 현진님이 급기야 전체가 보는 앞에서 참담한 심정을 폭발시켰습니다. 기가 막혀도 아버지를 봐서 참고 불쌍하신 아버님을 돕기 위해 세계를 향해 떠났건만 그런 아들을 정리하고 싶으시면 그냥 하세요. 왜 이런 영계 보고서로 인민재판을 하십니까? 여기 이 사람들이 내 사람들입니까? 바로 아버지를 존경하며 따라온 아버지 사람들 아닙니까? 그들이 한자리 해먹겠다고 따라왔습니까? 자르시려거든 나를 자르십시오. 내가 다 책임지고 물러나겠습니다. 너무나 격한 마음에 한국어가 제대로 나오지 않는 모양이더군요. 드문드문 끊어지는 말투로 몇 마디 던진 현진님이 밖으로 나갔습니다. 제가 쓴 것이 아닙니다. 후일 이 사건은 속초 영계 메시지 조작 사건으로 불리게 되었습니다. 아버님께서 영계 실상을 알리는 훈모 영계 메시지라고 말씀하시고 어머님께서도 영계로부터의 메시지라고 하셨으니 감히 누가 이 말씀의 권위에 도전하겠습니까? 평상시 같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지요. 그런데 엄청난 내막이 단숨에 드러나고 말았으니 현진님이 나가고서 불과 십 분도 지나지 않아서였습니다. 영계가 살아있다는 것이 무섭게 전율로 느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현진님을 멈추려 무대 뒷문을 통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얼어붙은 얼굴을 한 채 그 뒷문 앞에 나와 서 있는 훈모를 지나쳐 현진님에게로 가서 다시 아버님께로 가자고 간곡히 부탁을 드렸습니다. 마침 주동문 씨가 따라 나오기에 저는 현진님을 모시고 들어올 것을 부탁하고 다시 훈모에게로 갔습니다. 훈모님, 도대체 어쩌자고 그렇게 하신 겁니까? 이거 무엇을 하자는 것입니까?
회장님, 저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저는 관여하지 않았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순간이었습니다. 짧게 한마디씩 주고받은 대화만으로 뜻 안에 가장 부끄러운 일이 이곳에서 계획되고 자행되었음이 사실로 드러난 것입니다. 목숨보다 소중한 천리 원칙을 참부모 스스로 농락하도록 만든 이 사건을 어떻게 수습해야 할지 눈앞이 캄캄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더 이상 훈모와 말을 할 사안이 아니라서 다시 장내로 돌아와 앉았습니다. 이후 어떤 소리도 제대로 귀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집회가 끝나고 현진님으로부터 내막을 전해들은 김경효 씨는 바로 다음날 사회를 봤던 양창식 회장을 워커힐 호텔에서 만났다고 합니다. 그 자리에서 훈모가 보고서를 작성하지 않았다고 현진님께 직접 실토했다고 말하자 양 회장은 더 놀라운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 보고서는 어머님의 의뢰로 제가 작성했고 김효율 씨의 감수를 받아 어머님께 전해드린 것입니다. 나중에 집회에서 어머님께서 건넨 봉투를 열어보니 자기가 작성한 보고서가 거기 들어있어서 놀랐다고 했습니다. 음모의 전말이 밝혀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유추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어머님이 양 회장에게 보고서 작성을 지시했고 양 회장이 작성한 초안을 김효율 씨가 다듬어 어머님께 드렸으며 어머님이 이것에 훈모 보고서라는 타이틀을 붙여 아버님께 영계 메시지로 둔갑시킨 것이죠. 저로서는 어머님의 계획이 참 대범하다는 생각과 함께 한 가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처음부터 아버님의 결정과 지시로 꾸며댈 수도 있었을 텐데 왜 한 달이 거쳐서 영계에서 추천하는 형태를 만들어 그것을 아버님이 결정하게 했을까? 아버님은 효진님의 갑작스러운 성화로 충격을 받으시고 속초 천정원에 칩거하시다시피 하셨습니다. 김병화 회장의 증언에 의하면 천정원 호수에서 낚시하시면서 아버님은 나는 하나님과 영계의 계시만을 믿는다라고 주변 사람들에게 반복해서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어머님은 이러한 아버님의 심리 상태를 이용하여 영계 메시지 조작을 준비하였던 것 같습니다. 정확한 이유는 이것을 기획한 당사자들만이 알고 있겠지요. 제 생각으로는 어머님이 선택한 후계자가 영계의 인정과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아버님께도 이것을 각인시켜 아버님의 결정에 쐐기를 박으려고 한 것 아니었나 생각해봅니다. 결론적으로 속초 영계 메시지 조작 사건은 천주사적 혼란 속에서 가장 부끄러운 역사의 한 가지로 남았습니다. 또한 아버님의 기반을 탈취한 현교권 세력들의 비정통성을 그대로 드러낸 사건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속초 집회 이후 현진님은 유피에프 공동회장직에서 면되고 아버님은 일 년간 쉬라고 하셨습니다. 김계훈 회장에게 현진님 대신 일 년간 지피에프를 책임 맡으라고도 하셨습니다.
동시에 현진님 편에 가담했던 이사들도 모두 물러나라고 하였으며 특히 미국 총책임자였던 김병화, 박정혜 공동대주회장도 사직하라고 하셨습니다. 현진님은 속초 사건 이후 미국으로 돌아가 몬타나주 산속에서 집거하였습니다. 그곳에서 오월이 되고 사십 세 생신을 맞아 새롭게 출발할 것을 하늘 앞에 결의했습니다. 가짜 영계 메시지를 동원한 무엇보다 효진님을 먼저 떠나보내고 힘들어하시는 아버님의 감정까지 이용한 어머님과 교회 지도부의 압박에 현진님은 절대 굴할 수 없었습니다.